지금 당장 hit.
마치 현대건설 선수들은 지금 고삼들처럼 좀 해야 되겠어요. 루키처럼.
그렇죠.
그냥 과감하게.
<laughs> 최선호 선수가 완전히 코트를 넘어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분위기를 가져오고 있는 현대건설입니다. 정미선의 서브였고 맥마혼 위력적으로. 그러나 여기서 이게 성공된다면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바꿔, 아, 여기 분위기 바꿉니다.
아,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현대건설 드디어 처음으로 한번 이런 걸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거의 꼭지점에 떨어졌거든요.
네.
김연견 선수의 수비였고요. 길게 때렸는데요. 이게 나가는 줄 알았더니 예, 꼭지점에 떨어집니다.
그런 끈적한 맛이 있어야죠. 일 세트와 이 세트 너무 쉽게 갔습니다. 블로킹 성공!
아, 블로킹 득점이 나왔어요.
한유미입니다.
네, 박정아 선수의 공격을 한유미 선수가 지금 블로킹으로 제대로 하나 막아냅니다.
예.
노하우를 좀 전수를 해줄 필요가 있는 거죠.
네. 십사 대 십이 추격한 현대건설. 맥마혼이 있습니다. 못 맞고 나갑니다. 맥마혼 역시 계속 보여줍니다.
네, 맥마혼 선수 오십 퍼센트 밑으로 그 공격 성공률이 떨어지질 않습니다.
네, 리시브분들. 자, 이것을 어렵게 살리는 현대건설. 그리고 삼 단. 기회 맞이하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밀어주면서 맥마혼, 오호!
아, 득점.
아, 맥마혼 득점! 정미선 맞고 나가는군요.
그렇습니다. 아하, 공격력에 있어서는 오늘 기업은행을 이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노란 서브. 에밀리 득점. 여기서 반전이 없으면 그대로 끝. 자, 반전이 나오나요? 역시 맥마혼에게는 반전은 없습니다. 상대가 반전을 펼치지 못합니다. 맥마혼. 에밀리 리시브가 좋았고 정미선.
네, 들어가네요.
네. 올려줬고 또다시 맥마혼.
네.
매치포인트. 네 번째 만에 승리를 거둘 수 있는 사 라운드 맞대결입니다. 여기서 걸리면서 범실입니다.
아, 이것도 범실이네요.
기업은행이 현대건설에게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모조리 패배. 하지만 사 라운드에서 상대에게 첫 번째 승리를 기록하면서 그리고 팔 연승을 기록합니다.